오늘 날짜 7월 11일 토요일 오후입니다. 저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캘리포니아가 지금 다시 식당 같은 경우는 3주간 셧다운을 실행한 상태인데, 지금 바닷가가 어떨까 해가지고 저희 가족 나들이 겸 바닷가를 나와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 뒤쪽으로 보이다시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시민분도 한 분 지나가셨는데 지금 마스크 안 쓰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분위기는 뭐 지금 코로나 끝난 분위기인데요, 그냥. 지금 오늘 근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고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도 여기 나와 있고요. 아이야 뭐하니? 뭐하니? 여기 봐봐요, 아이야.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한국 아이인가? 한국 사람인가 봐요. Are you Korean?
Yes.
그래. Bye. Bye 해야지.
Bye.
자, 시민과 인터뷰도 하고. 자, 그럼 이제 이대로 바닷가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닷가 쪽을 보시게 되면은 정말 그냥 평소 여름인 것 같이 사람들이 그냥 바닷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한국 분들은 레돈도 비치로 알고 있는 부분인데, 레돈도 비치가 아니라 레돈도 비치 옆에 있는 토렌스 비치입니다. 이쪽은 레돈도 비치는 이제 피어에 한국 게집도 있고 한국 횟집도 있고 해서 그런 걸로 유명한데, 이쪽은 그냥 바닷가만 있어요. 바닷가랑 이렇게 화장실과 뭐 이런 시설들, 샤워 시설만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조용하게 바닷가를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 저쪽은 좀 더 이제 왁자지껄하죠. 저 뒤쪽 지금 보시면은 저 뒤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저 뒤쪽이죠? 네네네, 저쪽입니다.
오.
저쪽은 이제 피어도 있고 아이스크림 파는 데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지금 정부에서 이렇게 위험하다고 얘기했지만 이제 참다 참다 우리를 집에만 묶어놓을 거냐 하고 느낀 시민들이 이렇게 나와서 그냥 주말을 바캉스를 즐기는 느낌입니다. 바닷가에 지금 좀 살벌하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네요. 남자분들이고 뭐 여자분들이고. 네. 제가 또 이번에 다이어트를 시작했기 때문에 저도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면은 저 살벌한 대열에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짠, 여기 이곳이 바로 토렌스 비치입니다, 여러분. 토렌스 비치. 자, 그리고 저쪽이 날씨가 좋으면 보인다는 카탈리나 아일랜드인데, 요새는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공해 같은 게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카탈리나 아일랜드가 거의 매일 보이고 있어요, 저렇게.
오.
저희가 기회가 되면 꼭 저렇게 저 카탈리나 아일랜드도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은데, 저기도.
저희가 LAinsiderTV가 꼭 저희가 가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차 멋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휴가를 멋지게 즐기고 계십니다. 와, Very nice car. 저 언덕 보이시죠? 저기가 팔로스 버디스라고 이 근방에서 유명한 지역이에요. 제가 이 동네 토박인데 PB, 일명 PB, 팔로스 버디스를 줄여서 PB라고 부르는데 엄청 어마어마한 부촌입니다. 어마어마한 부촌. 기본 집들이 20억이 넘어가고요. 웬만한 집들은 웬만한 집에 살지 않으면 아파트 살아야 되는데 아파트 가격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이 동네가 view가 전반적으로 좋기 때문에 다른 곳마다 비스타 포인트예요. 자, 내려가시죠. 네, 드디어 바닷가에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눈에 띄는 사인이 있네요. Beach rules. Physical distance of 6 plus feet required. 아, 보기 좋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다들 이렇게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위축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 보니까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아유, 뭐 잠시나마 이렇게 잊게 되네요. 이렇게 코로나였다는 거를. 참 이렇게 미국인들은 햇빛을 좋아해요. 여기서 정체 모를 스포츠를 또 즐기고 있네요. 저게 테니스도 아니고 탁구도 아니고 배구도 아니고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흉측한 걸로 서로 툭툭 치면서 저거를, 예, 저기 계속 저 흉측한 운동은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 네, 탁, 탁, 탁. 땅에 닿으면 지는 건가? 저게? 그런 분위기네요. 끝날 듯 끝날 듯 끝나지 않고. 바닷가 쪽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즐기고 있어요. 네. 우리가 좀 전에 이쪽 토렌스 비치가 유명한 게 뭐냐면 이 파도로 유명해요. 그래서 그 서핑 하시는 분들이 레돈도 비치보다 이쪽을 많이 선호하는 게 파도가 높아요. 이쪽이 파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새벽에 와도 물 위에 뛰어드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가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간만에 와서 그런지 마음속도 좀 시원해지는 것 같고, 네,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재만사마입니다. 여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제가 마스크를 잠깐 벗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서 closing인데, 이 우정의 종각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 뒤에 보이시죠? 저게 그 종각인데 저게 우리나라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죠. 전 대통령 그 새끼 아니 그분이 이제 미국에다가 저거를 도네이션을 한 거죠. 도네이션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 남가주 지역에 가장 끄트머리에 명물로 자리 잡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고 한국인 우정의 종각 구경도 많이 오고, 저쪽에 보시면은 농구 코트도 있는데 농구 코트에서는 코비 브라이언트, 지금 고인이 되셨지만 코비 브라이언트도 여기서 광고를 많이 찍고 필수 스팟입니다.
오.
어쨌든 여기로 오면 한 번씩 들려야 되는 필수 스팟입니다. 여기 와서 멋지게 클로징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철장 잠겨 있는 거 보여드리고 가네요. 네, 저는 이제 다시 LA로 돌아갈 거고요. LA에서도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insiderTV 재만사마였습니다.